욥기서는 일 장과 이 장 그리고 사십이 장의 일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등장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부분이고, 나머지의 대부분은 욥과 그 다음에 욥의 세 친구들이 번갈아 가면서 서로 토론을 하고 주고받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이 욥의 전체적인 그 모든 부분들, 그러니까 일 장과 이 장 그리고 사십이 장의 일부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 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셨지만 굉장히 그 내용이 매끄럽고 읽기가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그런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들 속에서 누가 어떤 내용으로 하는 말인가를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욥기를 묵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적인 그런 내용들이 다분히 많이 있지만, 그러나 누가 어떤 내용으로 하는지를 우리가 욥기를 충분히 알면서 그렇게 묵상을 해야 합니다. 오늘 구 장은 바로 욥이 어제 빌닷이 하는 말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오늘 구 장입니다. 이 절을 한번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빌닷의 말에 옳다라고 먼저 인정을 합니다. 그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앞에 그 빌닷의 내용을 충분히 내가 인정을 하겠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의롭다고 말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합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첫마디에, 하나님께서 첫마디의 말씀을 하실지라도 우리는 한마디도 그것을 대답할 수 없다. 즉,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하나님은 완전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욥은 그렇게 이 시작을 합니다. 한마디 대꾸도 못하는 고스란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감내하는 그런 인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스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욥은 계속해서 똑같은 내용으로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측량할 수 없이 위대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스스로 스스로 의롭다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계속 이어서 하나님은 산을 무너뜨리시기도 하시고 그것을 옮기시기도 하신다.
또 땅을 움직여 그 자리에 미시기도 하시고 해를 명하여서 뜨지 못하게도 하신다. 별들을 봉하게도 하시고 북두칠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들을 만드시는 등 측량할 수 없는 커다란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욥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측량할 수 없이 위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일들을 유한한 인간이 그것을 다 알 수 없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대조적인 인간의 아주 지극히 작은 것을 그렇게 욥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앞에서는 더 이상 우리는 변론할 수 없다. 이렇게 뜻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욥은 유한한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그, 그 위대하고 커다란 그 앞에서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작은 그런 인간을 계속해서 설명을 합니다. 우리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시지 아니하시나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여기서 라합은 어, 어떤 그 바다 괴물, 창조시대에 만들어진 바다 괴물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이러한 바다 괴물도 움직이시고 어, 모든 것들을 통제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런 능력을 욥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라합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없다. 바다 괴물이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아주 지극히 작은 존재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마지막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측량할 수 없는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 스스로 의롭다라고 생각하고 있을지라도 그렇게 대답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본문의 내용을 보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앞에 어찌할 수 없는 아주 작고 왜소한 인간의 그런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무지해서 여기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해 주셔도 그것조차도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욥은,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그렇게 극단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유한한 인간, 그리고 무한한 광대하신 하나님, 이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욥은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로우심을 사실은 믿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은 지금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그 고난에 대해서 마치 팔짱을 끼고 아무것도 일 안 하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그렇게 욥은 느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열망과 하나님에 대한 사실은 믿음이 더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침묵과 부재에 대해서 욥은 오히려 그 믿음이 발동을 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욥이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일하지 않은 그것을 통해서 욥의 믿음이 발동을 한 것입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다가 한 사람이 길을 넘, 어, 길에서 넘어졌습니다. 만약 두 사람이 절친이고 사랑하는 관계라면 넘어진 사람이 손을 내밀겠죠. 그런데 그 사랑하는 사람이 손을 만약에 내밀지 않고 일으켜주지 않는다면 분명히 원망을 할 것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두 사람의 관계가 사랑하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전혀 모르는 사람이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한 사람이 넘어졌어요. 손을 내밀었는데 그냥 지나가요. 처음에는 당황스럽지만 넘어진 사람은 당연히 이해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의 관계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와 이것처럼 고난받고 있는 이 중에 하나님의 일하지 않으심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왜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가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것 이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그 광대하심을 사실은 이렇게 반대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철저하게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고난과 힘든 그런 여정 속에서 늘 불평과 기도가 나오지 않는 그런 사랑, 상황이라면 바로 이렇게 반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 또 우리의 그 하나님의 그 원망하는 마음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사실은 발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의 결론은 우리는 다 잘 압니다. 어떻게 됐죠? 결국 욥은 하나님께 칭찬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그런, 심지어 그가 원망하는 것 모든 것까지도 다 받아주고 나중에는 다 큰 은혜로 그렇게 갚아주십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국에는 그것을 다 받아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욥의 분노에 찬 그런 말까지도 하나님은 다 받아주셨습니다. 오히려 그 안에 있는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원망도 하고 또 하나님을 그렇게 어려워하고 하나님이 없는 거에 대해서 불편해했었을 것입니다. 그것마저도 사실은 그 안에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있음을 우리는 이 절망과 고난 속에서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편함, 또 하나님의 없음, 또 하나님이 기도에서 침묵하는 이 모든 것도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 우리의 절망이 결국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곤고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하나님, 그럴 때마다 정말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고 오히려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보이지 않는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하나님, 우리의 원망과 하나님의 일하지 않는 그 속에서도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여전히 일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